이거 꼭 해먹어야 돼. 이해됐어요? 막 나온 거? 막 이해됐어요? 이거 꼭 해먹어야 돼. 안 해먹으면 이거 음악 모르는 놈이야. <laughs> 여러분들이 이 연습이 필요한 거예요. 이 연습이 필요한 거야. 이것은 내가 익숙하지 않으면 올라올 때 그냥 이거 운동 아닙니다. 우리는 뭐 이거 우리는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. 자꾸 공상적으로 생각해야 돼. 제가 항상 수업 시간에 말씀드리지만 마에스트로는 춤을 잘 춰서 마에스트로이지만 뭘 더 잘한다? 음악을 우리보다 더 잘 알기 때문에 마에스트로인 거예요. 음악을 잘 알면 그만큼 내가 표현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기 마련이거든요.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 제가 나중에 카톡방으로 딱 올리겠습니다. 이성적인 사고는 노동에 불과해요. 우리는 공상가예요. 우리는 즐길 수 있는 공상가예요. 그렇기 때문에 즐길 수 있는 그런 공상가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런 마에스트로는 다 그렇거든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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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먹을 건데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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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먹을 건데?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하는 건 그냥 이 기본 동작이 아니에요. 이 동작 안에서 저 음악 나오는 거 헤쳐먹어야 돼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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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먹을 건데? 그게 여러분들이 나한테 얻어갈 수 있는 거예요. 지금 이렇게 헤쳐먹어야 돼. 엄마 이제 알아? 엄마 했잖아. 했잖아. 뭐 다음에 통통통통 이렇게 헤쳐먹어야 돼요. 아니 음악에 통통통통 오 이렇게 헤쳐먹어야 돼. 이해 됐어요? 맨 처음에 했던 거 잠깐 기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우리 V 테크닉 했었죠?
They say, dance for me, dance for me, dance for me.